51회 예고편 보셨나요? 그 장면. 그 짧은 통화 속에서 이상하게도 우리는 독고탁의 마지막 인사처럼 느껴지는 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차 안 조용히 전화를 받는 독고탁. 그의 입가에는 평소처럼 익숙한 웃음이 떠있지만 그 표정 어딘가에선 왠지 모르게 슬픔과 체념이 묻어납니다. 전화기 너머 장미애의 울먹이는 목소리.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묻죠. 마지막은 무슨 마지막이야, 당신 죽으러 가? 그 순간 독고탁은 잠시 눈을 감고 억지로 웃음을 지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죽으러 가는 건 아닌데. 살짝 쫄리긴 하다, 미애야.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욕하고 밉고 끝내 철들지 못한 남자라고만 생각했던 독고탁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이상하게도 마음 한켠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이 스치죠. 설마 이게 그의 마지막이 아닐까? 어쩌면 그는 그동안 자신이 저질러온 잘못을 조용히 돌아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욕망으로 가득 찼던 삶. 가족을 상처 입히고 술도가 식구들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안겨줬던 그 시간들. 그는 그 모든 걸 이 순간에서 멈추려 했던 걸까요? 죽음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동안 피하고 도망쳤던 마지막 책임을 지러 가는 길. 이제 그 남자의 마지막 선택, 그리고 그 선택이 남긴 깊은 여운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독고탁은 그날 변호사를 찾아가 모든 재산에 관련된 모든 서류에 도장을 찍습니다. 그가 맨 처음 향한 곳은 술도가였습니다. 술도가 마당을 바라보며 그는 혼잣말을 내뱉습니다. 내가 저 집에 얼마나 상처를 줬을까? 그 자식들 나 같은 놈한테 진심으로 용서를 받아줄까? 그는 자신이 쌓아올린 신라주조 지분을 광숙과 범수, 흥수, 천수, 강수까지 술도가 식구들 각자의 이름으로 양도합니다. 단 조건은 단 하나. 장미애와 독고세리는 이 일과는 무관하니 용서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변호사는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그럼 회장님은 완전히 손을 떼시는 겁니까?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죠. 이제야 좀 사람 구실을 하는 것 같아. 그동안 내 손으로 만든 피바람, 이제 이 사람들 손으로 다르게 이어지길 바랄 뿐이지. 이 장면에서 독고탁이 진짜 철이 들었음을 처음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유언장 뒷장엔 장미애의 이름이 단독 상속자로 올라가 있었죠. 하지만 장미애는 아직 그가 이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딸 세리를 위한 준비도 마쳤습니다. 한 장의 봉투. 세리 앞으로 남긴 편지 한 통. 그 편지엔 그가 처음으로 아빠라는 단어를 스스로에게 허락한 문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세리야. 나도 한때 누군가의 아들이었단다. 하지만 그 아들답지 못했던 삶을 살았지. 그래서 너에게도 아빠 노릇을 할 자격이 없다고 믿었어. 그런데 말이다. 널 보면 자꾸 아빠가 되고 싶더라. 그는 세리의 이름이 새겨진 장학재단을 설립하며 그녀가 원하면 더 이상 어떤 누구의 그림자에도 기대지 않고 살 수 있도록 막대한 금액의 신탁을 남겼습니다. 나는 이제 떠나지만 넌 그 누구보다 밝고 강한 아이란다. 아빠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남기는 말. 사랑한다, 내 딸 세리야. 그리고 이 모든 걸 정리한 그는 다시 전화기를 들고 장미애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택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오래도록 미워했고 또 가장 오래도록 사랑했던 사람. 장미애. 그는 그녀에게 마지막 말을 남기고 싶었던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말을 눈치챘습니다. 마지막은 무슨 마지막이야, 당신 죽으러 가? 그는 끝내 말을 잇지 못하고 눈가에 고인 눈물을 삼키며 말합니다. 죽으러 가는 건 아닌데. 살짝 쫄리긴 하다 미애야. 바로 이 장면, 그는 삶을 포기한 게 아니라 자신이 만든 모든 죄를 뒤로 하고 마지막 속죄를 하러 떠나는 길이었던 겁니다. 그가 정말 죽게 된다면 그의 죽음은 누군가를 살리기 위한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의 마지막 하루를 따라가게 됩니다. 그는 왜 죽음을 준비하며 웃고 있었을까? 그가 남긴 마지막 부탁, 그리고 진짜 속죄의 눈물. 죽음을 앞둔 사람에게 세상엔 단 하나의 시간이 남습니다. 용서를 구할 마지막 기회. 그리고 독고탁은 그 마지막 시간을 진심을 담은 고백으로 채워나갑니다. 첫 번째로 그가 찾아간 사람은 오범수였습니다. 한때 내 딸과는 안 된다며 소리치던 그였지만 지금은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습니다. 그는 오범수를 바라보며 담담히 말을 꺼냅니다. 내가 했던 말 기억하나? 기억 못해도 괜찮아. 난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니까. 범수는 당황스런 눈빛을 보였고 그제야 독고탁은 힘겹게 말을 잇습니다. 그땐 내 딸이 네 옆에 서는 게 너무 억울하고 두려웠어. 자존심도 있었고 인정하기 싫었고 무엇보다 술도가와 엮이는 게 싫었던 거지. 내 과오가 들통날 수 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는 조용히 범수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이젠 부탁 좀 하자. 내 딸 세리. 잘 보살펴줘. 아버지로서 마지막으로 하는 부탁이야. 그 순간 범수는 독고탁을 용서하며 말합니다. 제가 꼭 잘 지키겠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시게. 그리고 독고탁은 말없이 손을 한 번 더 덥석 감싸쥐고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딸의 인생을 허락한 아버지. 그 모습은 이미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술도가 마광숙 대표. 과거 술도가 누룩사건으로 피해를 주고 술도가를 위기로 몰아넣었던 장본인. 그녀는 독고탁을 보자마자 말없이 등을 돌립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마광숙 대표, 아니 광숙 씨. 당신한텐 진 빚이 많소. 내가 잘못했소. 광숙은 등을 돌린 채 차갑게 대꾸합니다. 이제 와서 그 말 하러 온 겁니까? 지난날 내가 했던 행동 용서받지 못할 거란 건 잘 알지만 내 딸 세리 아빠인 나만 아니었어도 이 집 식구들에게 인정받을 만큼 착한 아이입니다. 그는 눈시울을 붉히며 고개를 숙입니다. 이젠 진심으로 미안하다는 말밖엔 못하겠소. 용서는 바라지도 않소. 다만 떠나기 전에 당신한테 한 번은 진심을 전하고 싶었소. 그 말에 광숙은 조용히 고개를 돌립니다. 그날 밤 나도 사실은 무너졌어요. 그저 한 번이라도 진심이길 바랐는데 오늘에서야 듣네요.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엔 차가웠던 세월만큼이나 길고 조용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용서의 시작을 알리는 침묵이었죠. 한강변 공터, 독고탁의 차가 조용히 멈춰섭니다. 엔진을 끄고 창밖으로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는 남자. 이곳은 그가 20년 전 처음 장미애와 데이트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때는 미소가 가득했지만 지금은 조용히 모든 것을 내려놓는 마지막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는 조수석 옆자리에 두었던 서류 가방을 열고 하나하나 정리된 서류들을 바라봅니다. 딸 세리 앞으로 남긴 재단 설립 서류, 술도가 내 형제에게 남긴 사과 편지, 누룩사건 조작 지시 내역과 서명, 그리고 30년 전 술도가 공금 유용 관련 자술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전화기를 듭니다. 한참을 망설이다가 전화는 연결됩니다. 여보, 나야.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디야, 당신 왜 전화를 안 받아? 뭘 또 꾸미고 있는 거야? 그는 천천히 말합니다. 별건 아니고 그냥 마지막으로 목소리 듣고 싶어서. 그녀는 직감합니다. 지금 이 남자가 무언가를 정리했다는 것을. 마지막은 무슨 마지막이야? 당신 지금 어디야 설마? 그는 억지로 웃으며 말합니다. 죽으러 가는 건 아닌데. 살짝 쫄리긴 하다 미애야. 근데 말이야. 이 말은 꼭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는 창밖 강물 위로 시선을 옮깁니다.
햇살이 잔잔히 부서지고 멀리 유람선이 지나갑니다. 내가 당신한테 받은 사랑 단 한 번도 말 못했는데 고마웠어. 정말 고마웠다. 장미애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떨립니다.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아직 당신한테 할 말 남았어. 세리도 당신. 뚝. 전화가 끊깁니다. 신호음이 남고 그는 휴대폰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운전석에 앉은 채 고개를 살짝 젖히고 눈을 감는 독고탁. 강물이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그의 목소리가 나레이션처럼 울려 퍼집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죽는다는 건 자신이 만든 죄를 스스로 감당한다는 거겠지. 미안하다 모두에게. 그리고 고마웠다. 그는 죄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책임진 죄인이었습니다. 오늘 뇌피셜 어떠셨나요? 우리는 늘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그 사람이 언제 철이 들까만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그 철듦이 너무 늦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독고탁, 그를 끝까지 미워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의 마지막 선택만큼은 가슴 깊이 기억하게 될까요? 끝까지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로 이어지는 힘이 됩니다.